자, 오늘은 네이버 라인 매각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핫한 이슈죠. 일본이 네이버 라인을 갈취하려 한다는 현상보다 왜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인지 말씀드리기 위해 만든 영상입니다. 사람들은 현 정부에 대해 불평, 불만만을 말하는 모양새인데 중요한 쟁점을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상황을 봐야 맥락이 이해될 수 있습니다. 내용이 좀 기니까 차분히 들어주세요. 시작할게요. 자, 일단 사건의 전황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최근 라인에서 52만 명에 달하는 개인정보가 유출이 되었고, 이를 빌미로 일본 총무성에서 네이버와의 자본관계를 명확히 하라고 행정지도를 펼친 상황입니다. 현재 지분 구조를 보면 야후 재팬, 즉 소프트뱅크와 네이버가 A홀딩스라는 합작 법인을 만들었고, 소프트뱅크가 50, 네이버가 50% 지분 구조로 네이버의 지분을 인수해서 온전한 Made in Japan으로 만들라는 무언의 압박을 펼친 셈이죠. 이에 최근 열린 소프트뱅크 IR에서 지분 매입에 대한 워딩을 언급을 했죠. 우리 손 마사요시가 고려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라인의 아버지, 유일한 한국인 이사진이자 CPO였던 신충호 대표도 이사진에서 물러난 상황이고요. 여기까지가 전말이고 이후 일본 정부 측에서는 7월 초까지 답변을 하라고 말한 상태입니다. 자, 단지 행정지도가 무엇이 문제이냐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행정지도를 공표한 총무성이 어떤 곳이죠? 우리나라로 치면 기획재정부와 행정안전부를 합쳐진 게 총무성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힘이 센 정부 부처죠. 일본이 또 어떤 나라예요? 관료주의가 만연한 곳이 일본이에요. 그리고 해외 진출 사업부인 네이버 라인의 입장에서는 해당 국가의 정부가 이야기하는 행정지도는 꽤, 아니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일 겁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측도 반응이 늦어지는 거예요. 사실 전 세계적으로도 아주 아주 이례적인 상황이긴 합니다. 일본 정부의 저 행정지도에서 사용된 워딩들은 우리는 그런 의도로 이야기한 게 아니다라고 하는데 개소리 맞죠? 이거 원래 일본 자체가 이런 식으로 말을 빙빙 돌리기 좋아합니다. 종특이야. 음? 며칠 전 우리 정부에서 적극 대응하겠다고 공식 석상에서 답변을 했는데 요즘 프레임이 우리는 네이버의 의견을 기다리고 있어서 발언을 신중히 할 필요가 있었다 해서 네이버 너네가 답이 늦으니 우리가 정부 차원에서 먼저 발언하겠다라고 변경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 정부는 첫 공식 석상에서 유감이라느니 네이버의 답변을 기다린다느니 하기보다 자국민을 반드시 보호하겠다와 같은 확실한 워딩이 먼저 나왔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 틱톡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미국은 틱톡 금지법을 만들 때 적대적 국가, 즉 중국에 대한 자국민 보호를 명분으로 삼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일본은 우리나라와 무슨 관계죠? 한미일 동맹관계, 즉 우호국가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적대국에게 펼칠까 말까 외교 문제를 일으키고 있잖아요. 이걸 유감이라고 표현하면 좀 아쉽죠. 서론이 좀 길었죠. 자, 여기서부터가 본론입니다. 여러분의 걱정과는 달리 일본 정부는 라인 매각과 관련한 세계의 여론에 대해 굉장히 취약한 상황입니다. 무슨 말이냐? 현재 일본 정부가 제기한 행정지도의 내용은 투자협정에 대한 국제법을 지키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정치적 이점을 활용해 해외 기업을 압박하는 형태가 자행되고 있잖아요. 이런 게 보통 쉬운 단어로 깡패라고 합니다. 다른 나라에서도 이 사태의 귀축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죠. 반면에 우리 정부는 외교 문제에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자국민 보호라는 명분이 존재하죠. 만약 일본 정부의 뜻대로 혹은 네이버가 제값을 못 받고 지분을 팔게 되는 경우가 생길 때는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적으로 이례 없는 선례가 생기는 겁니다. 그럼 이윤을 중시하는 전 세계 사업가들이 해외 사업을 유치시키겠어요? 머리에 총 맞지 않는 이상 안 합니다. 몇몇 사람들이 미국이 틱톡 금지법을 만든 것을 본 일본이 아, 그럼 우리도 라인을 이렇게 먹으면 되겠구나 라고 따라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까도 말씀드린 미국의 틱톡 금지법과 현재 라인 매각은 동일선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적대국과 우방국이라는 나라 간의 스탠스도 다르고요. 사실상 네이버가 52만 건에 달하는 개인정보를 유출했다고 하는데 신용카드, 계좌 등 정말 위험할 수 있는 그런 개인정보가 해킹된 것도 아닙니다. 그럼 여기서 생기는 합리적 의심은 이겁니다. 일본 정부는 왜 이 짓거리를 하고 있느냐? 생각해보세요. 일본이 내세우고 있는 명분은 자국민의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그런데 네이버 라인의 지분을 가져오면 데이터가 보호가 되나요? 해킹 안 당해요? 네이버 클라우드가 라인 서비스의 보안을 담당했는데도 뚫렸습니다. 우리보다 적어도 플랫폼 서비스와 관련된 IT 기술력은 한참이나 떨어진 일본이 그게 가능하다고요? 아니죠. 그럼 진짜 목적은 무엇이냐? 자, 지금 보시는 이분이 호사카 유지라고 1956년생의 정치 외교 전문가이신데 2003년에 대한민국으로 국적을 변경한 일본인입니다. 한일 정치 외교와 관련된 분야에서는 어느 정도 입지가 있으신 분인데 이분의 의견에 따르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본 정부 안에는 자민당이라는 당이 존재하는데 자민당의 정무조사회에서 여러 가지 정책안을 만들어서 관련 부처에 제안을 한다고 해요. 이 제안들을 일본 정부가 채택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 현 기시다 정권의 킹메이커 아마리 아키라입니다. 이 사람이 자민당 소속이었어. 지금 뭐 일선에서 물러나긴 했는데 일본 정부의 경제 안보 문제에 대한 가장 입김이 센 사람이 이 아마리 아키라라고 해요. 일본에서는 뭐 살아있는 신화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현재 이 사태를 만든 배후라고 호사카 유지는 보고 있어요. 왜? 아마리가 야후 재팬이 네이버의 지분을 가져올 수 없다면 소프트뱅크에 대한 압박을 진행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 지금 일본 정부가 그렇게 하고 있죠. 그리고 현재 네이버 라인 사태와 관련해서 일본 정부가 액션을 취한 것에 대해 기시다 정권의 지지율이 7%나 올랐다고 합니다. 여기서 일본 정부가 1%라도 네이버 지분을 가져온다면 경제전쟁에서 승리한 나라가 되는 것이고 실패해도 플랫폼의 자국화를 위해 노력한 선진 정부가 되는 겁니다. 결국은 정치적 인식 싸움이라는 거죠. 다 정치판이었어. 네이버가 현재 답변을 유보하는 이유는 분명하죠. 제값의 지분을 받고 팔 수 있으면 AI 사업 분야로 pivoting을 생각하고 있던 네이버 입장에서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다만 현재 상황을 보았을 때 그 돈 많다던 소프트뱅크도 거듭된 사업 실패로 인해 그만한 유동성 자금이 부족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무엇보다 인도네시아, 대만까지 진출해서 총 2억 명에 달하는 인구가 다 사용하는 대형 플랫폼으로 진화한 라인의 미래 가치를 지금 현재 전문가들이 말하는 10조 원대로 마무리가 돼야 하는지 10조 원 이상의 가치로 책정이 될지는 향후 네이버의 협상력에 달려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사안에 대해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며 이상 조사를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